엄마한테 샤다고
가는 중이에요.
보내주기 싫은데 알고 있어.
옆에서 <laughs> 아, 학교 가는 중이 아니지. <laughs>
You feel. 는 이렇게 팔찌로 열을 잰 후에 붙여준답니다.
모든 건물이 정문이 아니면 들어갈 수 없게 되어서 <laughs> 정문 전산에 가는데 돌아서 갔지 뭡니까. <laughs>
개 좋아.
야, 진짜? 나만 몰랐어?
XS 개 좋아.
지금 미래선도관을 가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샤다고 하는 거 있어?
여러분, 이제 미래선도관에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스크랩.
스크랩을 두고 이제 대정상관 이렇게 해서
지나 지원이 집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학교를 좀 둘러보고 지원이 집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저곳이 바로 대정상관입니다.
답습니다.
저기 유리 통로가 보이시나요?
대정상가는 세 개의 건물이
유리 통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 이곳에는
뭐야? 저희는 열 측정을 하고 있고요.
소방행정학과,
까먹었어.
경찰행정학과
유아교육학과 등이 있습니다.
저기 우리가 비치는군요.
Hi.
Hi.
분홍 소세지.
그래도 바람이 불어가지고.
분홍 소세지. 분홍 소세지 여기서 한 입 깨물어 먹었어요.
<laughs> 죄송한데 지금 좀 방해가 되셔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해가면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주문서를 이렇게 펴 모아서 제작을 합니다.
다양한 맛과 모양.
구간을 의미합니다.
한층.
네,
4시간 동안.
볶음밥 6개 비벼먹으면 되지.
진짜 맛있어?
그럼 치즈 하나 더. 일반 하나 할까?
미치겠네. 얘들아, 뼈찜.
야, 이거 나왔다. 기다려.
뼈찜 매운맛.
낄게.
네.
잘할 수 있지?
네.
야, 나 지금 냄새 이거 찌르는 거야. 이거 찜찜인가 설마? 와, 나 지금 코에 막 냄새 와.
매운 게 있어. 매운 게 깍두기 좀 누가 깍두기 좀 주세요.
네?
깍두기 좀 주세요. 스토어에 구경을 왔습니다. 지원이가 스퀘어백을 사야 된다고 해가지고.